내 인생에 다시 희망이 찾아올 수 있을까?
여기 미국의 한 가정집. 굉장히 지쳐 보이는 여성이 눈물을 닦고 있습니다. 몹시 초췌하고 힘들어 보이는 얼굴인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여성은 한국 덕분에 행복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시카고에 사는 크리스틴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인생의 황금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한국이 아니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이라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메일을 보내봅니다. 저는 지금 사랑하는 한국인 남편과 아주 단란한 가정을 이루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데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런 일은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여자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던 이유요? 바로 제 전남편 때문이에요. 저와 제 전남편은 한 동네에서 나란히 자라난 이웃 사촌이었어요. 부모님들끼리도 친하고 어려서부터 같이 어울려 지내서 사실 십 대 시절의 추억은 제 전남편과 온통 함께였죠. 사실 저는 그 친구를 그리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냥 친한 친구일 뿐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친구는 절 내심 좋아했었나 봐요. 고등학교 졸업식 날 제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한 번도 남자로 바라본 적이 없었는데 고백을 받고 나니 사람이 좀 달리 보이더라고요. 친숙해서 내가 이 친구를 오히려 남자로 못 봤던 거 아닌가? 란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오랫동안 봐왔던 만큼 좋은 친구라는 건 잘 알고 있어서 고백을 받아주었습니다. 그렇게 커플이 되고 저희는 정말 잘 맞는 한 쌍으로 모두의 부러움을 샀어요. 특히 부모님들이 정말 좋아하셨죠. 사실 부모님끼리의 인연도 좀 남다르거든요. 저희 부모님은 샌드위치 가게를 하시고 그 친구 부모님께서는 정육점을 하셨는데 저희 부모님 샌드위치 가게에 들어가는 고기와 햄은 모두 그 친구 부모님께 받아다 썼습니다. 고기도 정말 좋은 걸 가지고 오시고 햄도 직접 만드시거든요. 지금 생각해도 마트에서 사먹는 햄과는 차원이 다른 맛이긴 했습니다. 게다가 저희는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고기와 햄을 구워서 내어주니 맛이 없을 수 없고요. 손님들도 이 집은 빵도 맛있고 야채도 신선하고 소스도 특별하지만 안에 들어가는 햄과 고기가 정말 특별하다고 입을 모아 이야기하셨죠. 부모님 가게가 꽤 잘 된 덕에 저는 대학 진학을 하지 않고 부모님의 가게를 물려받기로 했습니다. 돌이켜보면 참 단란하고 행복했던 시간이었어요. 부모님 가게는 안정적으로 장사가 잘 됐고 저는 하나씩 일을 배우며 일이 끝나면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했어요. 그 친구도 부모님 가게를 물려받기로 해서 부모님 가게를 돕고 있었는데요. 하루하루 소박하지만 작은 즐거움이 곳곳에서 팡팡 터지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삼 년쯤 지났을 때 남자친구에게서 청혼을 받았어요. 양쪽 부모님께서 너무나 행복해하시던 얼굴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우리가 몇십 년간 이어온 우정이 아이들의 결혼으로 완성된다니 얼마나 기쁜 일이냐며 좋아하셨죠. 결혼 후 저는 부모님 가게에서 좀 더 본격적인 사장 역할로 일을 하기 시작했고 남자친구도 마찬가지였어요. 손님들께서는 가게를 물려받는 저희들의 성실함과 밝은 태도를 예쁘게 보아주셔서 다행히 잘 자리 잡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믿을 수 없는 비극이 저에게 닥쳤습니다.
어머니께서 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사실 살이 좀 빠지시는 것 말고는 건강상 문제가 없으셨는데 지금도 믿기지 않습니다. 체중 조절을 위해 운동 중이시라 살이 빠지셨다고만 생각했는데 뭔가 이상하다는 걸 알고 병원에서 진단을 받았을 땐 대장암 사기였습니다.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일에 손이 떨리더군요. 더 슬픈 건 어머니의 암진단 앞에서 재빠르게 보험에서 어디까지 커버가 될 수 있을지를 따져보고 있었던 겁니다. 저희 가족이 보험을 들어놓긴 했는데 세 가족이 모두 합쳐 한 달에 이백오십 불, 그러니까 삼십이만 원 정도 납부하는 것이 한계여서 아주 좋은 보험을 선택하진 못했거든요. 자영업자가 아니라 좋은 회사를 다녔다면 회사에서 보험을 들어줬겠지만 저희 가족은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요. 게다가 암진단을 받고도 즉각 치료를 시작하지 못했습니다. 초진 예약을 하고 병원 스케줄과 보험사의 커버 등을 사전 승인받는데 사 주가 걸렸고 화학요법과 방사선 치료 등에 또 몇 달을 대기했어야 하거든요. 간으로 전이가 많이 된 상태라 수술도 바로 못 들어가는 상태이신데 치료 자체가 더디게 시작되니 속이 까맣게 타들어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초진 예약만 육 개월을 기다린다니 그나마 저희가 나았던 걸까요? 다행히도 보험회사에서 일부 커버가 된다고 해서 기쁜 마음으로 치료를 시작했는데 너무 늦었나 보더라고요. 정말 허무하게도 치료 시작 삼 개월 만에 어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슬픈 건 수술을 했다거나 병원에 오래 있지 않아서 그래도 병원비가 아주 많이 나오진 않았네 라고 하셨던 마지막 말씀이었어요. 비용이 부담됐던 건 사실입니다. 항암 치료 한 번에 삼만 달러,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는 삼천구백만 원 정도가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어머니를 살릴 수 있다면 뭘 못하겠어요? 항암 치료를 백 번을 해도 좋으니 어머니만 살릴 수 있다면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진단 후 제대로 치료를 다 받아보지도 못하시고 돌아가시다니 너무 허무했습니다. 그래도 아버지가 제 옆에 있고 남편도 위로를 해줬기에 다시 힘을 내보려고 했어요. 어머니의 허무한 죽음도 이 년 정도 시간이 흐르니 상처에 딱지가 안 듯이 서서히 나아지는 느낌이었고요. 하지만 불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아버지께서 너무 우울해하셔서 여행을 보내드렸는데 여행 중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거든요. 운전자가 길을 건너던 아버지를 미처 보지 못했다고 해요. 휴대폰을 보고 있다가 부주의로요. 모든 일들이 다 제 탓 같았습니다. 내가 여행을 보내드리지 않았다면 돌아가시지 않으셨을 텐데 라는 생각을 곱씹으며 하루에도 몇 번씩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야 란 생각으로 펑펑 울기만 했습니다. 내가 내 손으로 아버지를 돌아가시게 했다는 죄책감에 사람들을 만나기도 쉽지 않았어요. 세상 사람들이 온통 저를 욕할 것만 같았죠. 그렇게 저는 세상과 점점 단절이 되었습니다. 남편과 시부모님은 제 탓이 아니라고 이럴 때일수록 부모님 가게를 지켜야 한다고 했지만 가게에서 일하는 게 너무 힘겨웠습니다. 간혹 눈치 없는 손님들이 아버지 일을 꺼내며 어줍잖은 위로를 하려고 할 때마다 피가 싹 식는 느낌이었어요. 가게도 내팽개치고 집에서 울기만 하고 잠을 못 자니 술에 의존을 하게 되더라고요. 일상생활이 불가능했던 저와 달리 남편은 그래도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이 시기에 남편 가게는 이 호점도 냈어요. 한 동네에서 나고 자란 제 절친을 월급 사장으로 고용했다나요. 이때 비용이 좀 모자랐는지 아버지의 교통사고 사망보험금을 도저히 쓸 수 없었던 제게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 보험금을 이 호점 내는데 쓰고 우리가 잘 사는 모습을 보이면 돌아가신 아버님도 기뻐하실 거라고요. 제가 쓰기에는 너무 괴로운 돈이라 남편에게 허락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제가 온전히 일을 못하는데 열심히 일하는 남편이 고마웠죠. 바쁜 와중에도 제 정신과 상담도 함께 따라다녀줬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짜증이 좀 늘더라고요. 생각해보니 가게 확장을 하고 한 이 개월쯤 되었을 때부터 남편 마음이 확 떴구나 라는 게 느껴졌어요. 제가 다니던 정신과 진료가 잘 맞지 않아 병원을 옮겼는데 초진 비용이 오십이만 원가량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약도 이것저것 먹어야 했는데 한 달에 약값만 십오만 원가량이 들었습니다. 사실 전 제가 결제한 게 아니라 정확히 몰랐어요. 남편이 이야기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가진 보험 플랜이 그다지 좋지 않아 보험에서 커버해준 돈이 적어 비용이 많이 나왔다고 투덜거리는데 마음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병원비며 약값이 비싸면 가지 않겠다고 했더니 그럴 거면 왜 병원을 옮기자고 했냐며 저를 밀치며 소리를 지르더군요. 그리고 계속해서 화를 냈어요. 이미 일어난 일이고 바꿀 수 없는 일인데 매일같이 우는 것도 솔직히 너무 힘들고 집에 들어와서도 편하게 쉴 수 없어 너무 힘들다고요.
내가 당신 탓이 아니라고 몇 번을 이야기했는데 내 말을 대체 뭘로 듣는 거야? 정말 짜증나.
화를 내는 남편 얼굴은 정말 낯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는 울지 않았어요. 이를 악물고 매장에 다시 나갔죠. 문제는 제가 꽤 오랫동안 가게를 좀 등한시한 탓에 단골 고객들이 이미 다 떨어지고 말았어요. 손님들이 많이 오지 않으니 사놓은 재료의 신선도가 떨어져 결국 버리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래도 꿋꿋이 가게를 지키면 예전의 명성이 있는데 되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부모님의 가게인데 이렇게 망가뜨릴 수 없다고 생각했죠. 이를 악물고 열심히 일하던 제게 마지막 폭탄이 터졌습니다. 이 호점 사장이 제 절친이라고 했죠. 그 절친과 남편이 바람이 났더라고요. 한 동네에서 나고 자라 다들 아는 사이인데 어쩜 그렇게 뻔뻔할 수 있을까요? 저희 가게의 오랜 단골이신 분이 제게 어렵게 알려주셔서 남편의 바람 사실을 알았는데요. 둘이 좋아 죽는 모습을 눈으로 목격하고 났을 때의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을 생각해서 마음을 다잡고 다시 일어서야지 했는데 전 뭘 하고 있던 걸까요? 남편에게 따지니 숨기지도 않더라고요. 그리고 모든 건 제 탓이었습니다.
제가 빨리 털고 일어나지 않아서, 제가 집에서 우울해해서, 제가 병원비를 많이 지출해서 등. 그리고 이혼을 하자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이렇게 된 마당에 남편과 더 살아서 무엇하겠어요. 위자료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 이를 악물고 노력하는 남편의 모습을 보며 저는 온갖 정이 다 떨어졌습니다. 생각대로 위자료가 많이 산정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부모님 가게가 있고 제가 열심히 하면 옛날의 영광을 되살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더 이상 징글징글한 남편과 부대끼기 싫어서 빠르게 이혼을 했는데 제가 한 가지 놓친 게 있었습니다. 샌드위치 속재료요. 늘 편하게 받아 쓰던 곳은 이제 이용할 수 없는 곳이 되었으니 가게를 바꿨고 제 입맛에는 괜찮았거든요. 이만하면 고기도 햄도 괜찮다 싶었는데 손님들 입맛은 그게 아니었나 봐요. 하루가 다르게 줄어드는 손님에 저는 불편함을 무릅쓰고 예전 시부모님을 찾아갔습니다. 이혼은 했지만 그래도 오랜 친구의 딸이기도 하니까 외면하시진 않을 거란 생각이었죠. 하지만 고기도 햄도 공급해주긴 어렵다고 단칼에 거절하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전 남편과 제 절친은 저희 가게 근처에 샌드위치 가게도 차리더군요. 포스터에는 모두가 그리워하던 그 샌드위치의 맛 완벽 구현 이라고 써놓고요. 온 세상이 더 살지 말라고 등을 떠미는 느낌이었어요. 그래, 어쩔 수 없지. 여기까지인가 보다. 신변 정리를 하나씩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뭘 많이 가진 것도 아니라 정리가 어렵진 않았는데 제일 걸리는 건 부모님 가게였습니다. 굉장히 잘 되는 건너편의 전남편 샌드위치 가게가 뻔히 보이는데 부모님의 샌드위치 가게가 너무나 초라하게 있는 모습이 너무 가슴 아팠어요. 제대로 영업을 하지 못해 가게가 이렇게 을씨년스럽게 서 있는데 마치 부모님이 쓸쓸하게 서 있는 것 같더군요. 의욕이 있고 좋은 사람이 와서 이 가게를 잘 운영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가게를 내놨습니다. 여러 명이 보러 왔는데 다들 쓴 지 오래된 부엌용품과 관리하지 못해 낡은 상태를 들먹이며 트집을 잡더군요. 시세보다 싸게 내놨는데 정리도 참 쉽지 않네 하고 한숨을 내쉬던 나날이었는데 어느 날 밝은 미소의 한국 남자가 가게를 보러 왔습니다. 이 한국 남자 좀 특이했습니다. 가게를 보러 왔는데 대뜸 첫마디가 식사하셨어요? 인 거예요. 오지랖도 넓네. 초면인데 무슨 식사 이야기를 하지? 싶어 곧 할 거라고 대강 넘겼습니다. 남자는 이것저것 둘러보더니 가게가 몹시 마음에 든다고 했고 일사천리로 계약을 완료했죠. 다행이다 싶었어요. 이제 홀가분하게 떠날 수 있겠다 싶어 마음도 좀 개운해졌죠. 그런데 한국 남자가 절 부르더라고요.
아까 식사 안 하셨댔죠? 저도 안 했는데 같이 식사하실래요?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과 무슨 식사를 하겠어요. 그랬는데 한 번 더 묻더군요. 어디 레스토랑 가기 뭐하면 근처 샌드위치 가게에서 사다가 먹을까요? 괜찮은 곳이 새로 생겼던데 라고 하는데 그 순간 갑자기 눈물이 팍 터졌습니다. 남자가 너무 당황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신뢰를 했나 봐요. 죄송해요 하는데 주책맞은 눈물이 멈추질 않더라고요. 제 옆에서 한 시간 넘게 어쩔 줄 몰라 하며 서 있는 남자도 참 어이없겠다 싶어 그간의 일을 말해주었습니다.
친구들에게도 친척들에게도 다 털어놓지 못한 이야기를 왜 생판 처음 본 남자에게 이야기를 했나 모르겠습니다. 주책 맞지만 한 번쯤은 어딘가에 다 털어놓고 싶었나 봐요. 그런데 이 한국 남자 참 특이했어요. 제 이야기를 끝까지 다 들어주더니 묻더군요.
정말 고생이 많았네요. 그런데 가게 팔고 뭐 하려던 거였어요? 부모님 가게를 물려받은 경험만 있는데 다른 거 할 줄 아는 거 없는 거 아니에요.
제 눈을 뚫어져라 쳐다보는데 말문이 막히더라고요. 생판 처음 보는 남자에게 내가 세상을 뜨기 전 신변정리 중이에요 할 수도 없고 어색하게 웃으며 넘기려고 하는 제게 다시 말했습니다.
산 사람은 살아야 해요. 귀한 목숨인데 안 좋은 생각하지 말고 제가 하려는 음식점에 나와 일을 하면 어때요? 제 이름은 앤디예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말에 놀라 눈을 동그랗게 뜨니 남자가 씩 웃어주는데 갑자기 저도 따라 웃게 되더라고요. 몇 년간 늘 씁쓸하게 웃고 있었는데 오래간만에 진심으로 웃었던 날이었죠. 그렇게 저는 이 한국 남자의 음식점에서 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따로 할 일이 없던 터라 인테리어 단계부터 나와 간단한 청소도 도와주고 인부들과의 소통도 도왔죠. 그런데 사실 업종은 좀 특이하게 느껴졌어요. 한국 분식이라니? 한국 음식점이야 한두 번 가보긴 했는데 분식이 될까 싶었거든요. 제 돈도 아닌데 내심 앤디가 걱정도 됐습니다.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에게 괜히 찬물을 끼얹는 건가 하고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의견을 전하니 웃더라고요.
한국 음식은 앞으로도 미국 사람들이 더 찾을 거예요. 전 지금도 좀 늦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앤디 말로는 제가 연이은 불행에 정신을 좀 빼놓고 사는 동안 한류 바람이 엄청났다고 하더라고요. 하기사 그 정신없는 와중에도 넷플릭스의 드라마, 케이팝이 엄청난 건 알고 있었을 정도니까요. 앤디도 큰 결심을 하고 시작하는 가게인 만큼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인테리어 공사 기간 동안 열심히 요리 연습을 했어요. 미국에 들어온 인스턴트 분식도 먹어보고 유튜브로 한국 분식 조리법도 공부하고 앤디가 구상해놓은 메뉴들을 하나하나 먹어보고 미국인들 입맛에 맞대 한국 조리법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조율을 해봤죠. 두 달가량이 정말 순식간에 흘러갔어요. 그리고 대망의 오픈일, 저는 깜짝 놀라서 기절할 뻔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랄 것 없이 설레는 마음으로 가게 오픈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한국 인기가 이 정도였나? 특히 김밥은 정말 새로운 시도였는데 엄청나게 잘 팔리더라고요. 건강식을 먹고 싶은 연령대가 높은 분들부터 다이어트를 신경 쓰는 젊은이들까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잘 팔렸습니다. 조금 어린 친구들은 다소 매울 법한 떡볶이도 잘 먹었고 치킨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앤디도 자기 생각 이상으로 장사가 잘 된다며 싱글벙글이었어요. 저도 오래간만에 이런 바쁜 일상을 보내니 안 좋은 생각은 저 멀리 날아가더라고요. 그리고 앤디와 저는 점차 가까워졌고 연애를 하는 건 아니지만 마치 연애를 하는 것처럼 서로를 챙겨주고 있었습니다. 가까워지면서 앤디가 저를 본 첫날 식사를 하셨냐고 한 게 한국인들의 인사법이라는 것도 이해했어요. 참 재미있다 싶었죠. 그러던 어느 날 예전 저희 부모님이 살아계실 적 샌드위치 가게를 방문해 주시던 단골 고객님이 앤디의 가게를 방문했습니다.
반갑게 인사하는 저와 앤디를 보며 크리스틴, 남편 참 잘 만났다. 부부가 함께 이렇게 가게 운영을 하니 외롭지도 않고 정말 좋겠는데? 라고 하시는 거예요. 당황스러워서 그런 사이가 아니라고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대뜸 앤디가 끼어들더군요.
맞아요. 크리스틴이 남편 잘 만났죠? 저희 곧 결혼하는데 조만간 결혼 기념으로 우리 가게가 세일 이벤트를 크게 할 거예요. 또 오세요.
결혼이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손님이 나간 뒤 새빨개진 얼굴로 무슨 소리냐고 했는데 앤디가 이야기하더라고요. 이렇게 멋없게 이야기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자기와 결혼을 전제로 연애를 제대로 하자는 거예요. 몹시 망설여졌습니다. 저도 어느 순간 마음이 커졌던 것도 인정해요. 그런데 어머니와 아버지까지 연이어 떠나보내며 내가 불운을 몰고 다니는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종종 했었는데 사실 아직도 그 생각을 떨쳐버리질 못했거든요. 제 솔직한 심경 고백에 앤디는 내가 엄청나게 행운을 몰고 다니는 사람이니 그런 이유의 거절이라면 사양한다고 우리는 함께할수록 잘 될 거라며 웃어줬습니다. 제 걱정을 아무렇지 않게 날려버리는 듯한 웃음과 확신의 찬 말투에 저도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리고 가장 힘들 때 저를 웃게 한 한국 남자 앤디와 함께하기로 했죠. 앤디 말대로 정말 가게는 엄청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운도 따랐어요. 가게 오픈 육 개월쯤이 지나 미국을 한국 김밥이 말 그대로 쓸어버렸거든요. 아시죠? 트레이더 조에서 판매되는 냉동김밥이요. 냉동김밥이 히트를 치며 미국인들 사이에서는 없어서 못 먹는 아이템이 되었는데 저희 가게는 즉석에서 김밥을 말아주니 잘 될 수밖에 없죠. 이제는 체인 문의가 들어와 신중히 검토 중일 정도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저희는 아주 작은 결혼식과 혼인신고를 마치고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습니다. 앤디 부모님도 모두 돌아가신 터라 저희끼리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해서 결혼식을 진행했어요. 휴가철에 맞추어 신혼여행 겸 한국에 곧 방문할 예정입니다. 한국에서 진짜 한국의 맛도 즐기고 또 다른 메뉴 개발에도 박차를 가할 예정이죠. 절망으로 무너져갈 때 나타난 한국 남자, 그리고 한국의 음식 덕에 인생의 햇볕이 다시 든 느낌이라 전 정말 한국이 좋아요. 한국의 모든 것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를 살려준 한류바람이 영원히 잠들지 않기를 기원하며 메일을 마칩니다. 행운의 나라 한국에 살고 계신 분들 모두 행복하세요.
오늘은 한국 남성을 만나 분식집을 운영하는 미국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저장소였습니다.